현재 유치원 및 초중고등학교의 개학이 계속 연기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 년 이월 이십삼 일 일 차 연기 발표를 시작으로 삼월 이 일 이 차 연기 발표, 삼월 십칠 일 삼 차 연기 발표, 그리고 삼월 삼십일 일 또다시 개학을 연기합니다. 사월 육 일에서 삼 일이 연기된 사월 구 일이라고 하네요. 다만 그동안의 개학 연기와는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. 정세균 국무총리 발표에 따르면 사월 구 일부터 순차적으로 개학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제는 더 이상 개학을 연기하지 않겠다는 말이겠죠. 하지만 개학을 한다고 해도 학생들이 학교에 갈 수는 없다고 하네요. 왜냐하면 정부에서 발표한 개학은 온라인 개학이기 때문이죠. 현재 사태로 인해 학생들이 학교에 등교하게 되면 회복 불가능한 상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등교는 장기간 연기한다고 합니다. 하지만 수업의 경우는 더 이상 미루게 되면 학생들의 학습권 및 입시 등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판단에서 온라인 개학이라는 유례없는 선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대다수 국민들이 온라인 개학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보다는 걱정스러운 반응들을 더 많이 보였습니다. 과연 십 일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제대로 된 온라인 수업 시스템이 구축될 수 있겠냐는 부분입니다. 또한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 학생 통제부터 시작해서 평가 및 시험 방식에 대한 문제점도 발생하겠죠. 이외에도 취약계층 등 디지털 격차에 대한 문제도 거론되고 있습니다. 이에 대한 여론의 반응입니다. 사실상 온라인 개학은 완벽한 대응책이 아닌 현재 정부가 할 수 있는 최선책으로 보입니다. 많은 문제점이 존재하는 것은 맞지만 그렇다고 딱히 다른 대안이 없는 것도 사실이겠죠. 또 다른 대안으로 뽑혔던 구월 학기제의 경우도 상당한 리스크와 문제점을 가지고 있기에 결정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에서는 완벽을 추구하기보다는 주어진 환경에서 최선을 다할 수밖에 없어 보이네요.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대한민국 모든 학생들과 학부모님들께 힘을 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땡슈!